이번에 알리에서 구매한 키입니다. 키고 이제 이모빌이 있는 타입이거든요. 안에 이제 칩이 들었는 거. 그냥 됐을 때는 키를 넣고 on까지는 됩니다. 근데 키를 돌리면 시동은 안 켜지고요. 지금 그런 상태를 키를 한번 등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키 순정 키가 두 개가 있고요. 첫 번째 키를 넣고 빼고, 두 번째 키 넣고 빼고, 마지막 세팅할 거 넣고 빼고. 자, 이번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. 시동되죠? 이제 이렇게 되면 키가 등록된 겁니다.